삼백오십일 번 문제입니다. 오른쪽 그림은 학년이 올라가도 도형이 등장할 때 자주 나오는데요. 지금 잘 정리를 해두면 좋겠죠. 자, 여기서 알려준 단서를 먼저 체크해보면 삼각형 에이비씨는 정삼각형이라고 합니다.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같고 여기 있는 각들이 전부 육십 도겠죠. 자, 육십 도는 쓰지 않고 그냥 이렇게 해볼게요. 자, 얘는 육십 도예요. 이렇게 놓을게요. 그리고 세 변의 길이가 같은 것도 그냥 좀 길게 이렇게 표시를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렇게 같은 선분의 길이를 등식으로 줬어요. 그림에도 표시를 해줬고요. 이런 상태에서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냐면 여기 이렇게 생기는 삼각형 세 개 보여요? 요 바깥에 안에 있는 거 말고 이렇게 하나 둘 셋 있죠? 얘네가 합동인지 그걸 먼저 판단해 볼 겁니다. 자, 우선은 같은 길이 요거, 요거, 요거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서 각 하나 보이죠? 얘도 지금 같은 상태예요. 전부 다 육십 도예요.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쪽에 요 변의 길이, 나머지 한 변의 길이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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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다는 근거가 있으면 얘네는 무슨 합동이 될 수 있을까요? 변 하나, 끼인각, 변 하나. 에스에이에스 합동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. 그럼 얘가 같은지 한번 생각을 해볼 건데 선생님이 크게 이렇게 표시해놨어요. 자, 얘가 한 변의 길이가 이만큼이에요. 그럼 나머지 이만큼은요, 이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에서 얘를 빼준 거죠. 그걸 이렇게 표시해 볼게요. 그럼 이쪽으로 다시 와서 자, 얘도 여기 있는 선분 에이비와 선분 비씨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거기에서 얘를 빼주면 여기도 당연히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. 여기도 마찬가지겠죠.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면 자, 이거 지울게요. 이렇게 되면은 이 삼각형들이 전부 다 변 하나, 각 하나, 변 하나 이렇게 해서 sas합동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어, 얘네가 지금 다 똑같구나. 이렇게 보면 이 안쪽에 자, 여기 있는 요거 이거의 대응변이 누구냐면 얘가 되고 그 다음에 얘가 되죠. 그럼 얘네들도 전부 다 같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삼각형이 정삼각형이 된다는 것까지 연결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이렇게 표시해 놓고 보기를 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일 번에서 선분 에이에프와 에이에프는 어디냐면 여기에요. 이만큼. 이거랑 비디의 길이가 같대요. 자, 여기입니다. 둘이 어때요? 같은 상태죠. 그래서 일 번은 옳은 것이고요. 그 다음 이 번은 선분 디에프. 자, 디에프는 여기입니다. 이거랑 이에프. 이에프는 여기에요. 이 둘이 같은 것도 벌써 선생님이 다 체크를 해놨어요. 그래서 이 번도 옳은 것이고, 그 다음에 삼 번에서는 각 디이비라고 했는데요. 디이비는 여기에요.
각 이에프씨. 자, 이에프씨는 여기입니다. 자, 둘이 어때요? 대응각이죠. 합동이기 때문에 대응각의 크기는 같아서 삼 번도 옳은 것이고요. 그리고 사 번에서 삼각형 에이디에프는 위쪽에 이렇게 생긴 삼각형, 그리고 삼각형 씨에프이는 여기입니다. 자, 요 삼각형 둘이 합동인 거 확인했습니다. 사 번도 옳은 것이고요. 그리고 마지막 오 번은 각 디이에프라고 했는데, 자, 어디냐면 여기입니다. 이거 오십오 도인가요? 정삼각형이니까 육십 도가 돼야겠죠. 그래서 오 번이 옳지 않은 것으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.